네, 자, 3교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60페이지 제2절 의존명사, 단위를 나타내는 명사 및 열거하는 말, 여기 이제 할 차례죠. 제40, 한글 맞춤 42항 의존명사 띄어쓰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존명사라고 하는 것은 앞에 수식하는 말이 반드시 와야 되는 것이 바로 의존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의존명사도 명색이 그래도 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수식하는 말과 띄어써야 됩니다. 그래서 의존명사는 띄어쓴다라는 것이 바로 42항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42항 의존명사는 띄어쓴다. 예를 보시면 아는 것이 힘이다. 것이 의존명사예요. 네, 아는 것, 것이 힘이다. 이런 식으로 것이 혼자서 독립해가지고 사용 못하죠. 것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 의존명사 같은 경우는 항상 앞에 수식하는 말이 와야 되는데, 아는 것이 힘이다. 이런 식으로, 요거 것을 꼭, 그 앞에 그 아는이란 말이 와야 되며, 그것은 꼭 띄었어야 된다라는 것이 42항의 내용입니다. 자, 계속 보시면 이제 나도 할 수 있다. 요거 할 수 있다. 수가 의존명사입니다. 그런데 할 수 있다. 이거 아시겠지만 할과 수 띄어야 되고요. 수와 있다 역시 띄었어야 됩니다. 할 수가 있다. 그 수가가 주어로 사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할 띄고 수 띄고 있다. 이렇게 적어줘야 맞는 것입니다. 자, 그다음에 먹을 만큼 먹어라. 만큼이 의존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먹을과 만큼 띄었어야 되고요. 아는 이를 만났다. 사람이란 뜻이죠. 이 의존명사입니다. 아는과 띄었어야 됩니다. 그래, 네가 뜻한 바를 알겠다. 바 의존명사입니다. 뜻한과 바 띄었어야 됩니다. 그가 떠난 지가 오래다. 지, 요거 시간의 뜻을 나타내는 의존명사입니다. 띄었어야 됩니다. 떠난 지가 오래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좀 많이 헷갈리시는 게 그가 떠난 지가 오래다라는 거는 이제 시간의 의미가 띄었어야 되는데, 걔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네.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는지 사용될 때 있죠. 갔는지 안 갔는지. 요거는 갔는지 안 갔는지 요런 식의 사실은 이제 의문을 나타내는 하나의 어미예요. 종결 어미입니다. 그럴 때는 붙였어야 돼요. 그래서 는지 같은 경우에 요 지가 시간의 뜻을 나타낸다. 그러면은 의존명사로 사용됐으니까 띄어 쓰시지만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다. 심지어 는가도 띄어 쓰는 사람이 있어요. 갔는가 안 갔는가 모르겠다. 는가는 반드시 붙였어야 되고요. 그거는 왜냐하면 가가 따로 독립해가지고 의존명사로 사용되는 게 없습니다. 없으니까 는가는 반드시 붙였어야 되는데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는지, 이렇게 의문형으로 사용이 될 때는, 그때는 하나의 어미니까 그때는 붙여 쓰셔야 됩니다. 많이 틀리니까 드린 말씀이에요. 자, 아래 해설 보시겠습니다. 해설 보시면 동일한 형태가 경우에 따라 다르게 쓰이는 예를 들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1번 들 있죠? 자, 1번부터 이게 지금 저기 8번까지 쭉 이제 나와 있는데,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어떤 경우는 이게 의존명사로 사용되니까 띄었어야 되고요. 어떤 경우는 뭐 접미사나 조사 같은 걸로 사용되니까 붙였어야 되는 경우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뭐 들이나 2번 뿐, 3번 대로, 4번 만큼, 5번 만, 6번 지, 그 다음에 7번 차, 8번 판 이런 식으로 어떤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어떤 그 환경에서는 의존명사로 사용되니까 띄었어야 되지만 어떤 환경에서는 붙였어야 돼요. 다른 걸로 사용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1번서부터 8번까지 모아놓은 것입니다. 예, 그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들이 남자들, 학생들처럼 하나의 단어에 결합하여 복수를 나타내는 경우는 접미사로 다루어 붙였습니다. 예. 그래서 남자들, 학생들 복수 접미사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붙였쓰지만 예를 보시면 쌀, 보리, 콩조, 기장들을 오곡이라 한다. 뭐 기장 이상을 뭐 이런 식으로, 뭐 등등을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이 될 때는 그런 뜻으로 사용될 때는 의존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띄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요게 지금 뭐 이게 등 이런 게 그 뭐 이거 뭐 더 있어야 더 있는 경우가 뭐 등이 붙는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예, 기장들을 오곡이라 한다 이런 식으로 쌀, 보리, 콩조, 기장 5개잖아요. 요게 이제 오곡 5개죠. 이렇게 5개 딱 끊고 거기에 들을 더 붙여도 되는 거예요. 이게 등의 뜻인데 등등 등의 뜻인데 그럴 때도 등 뭐 그러니까 그 이상이 있어야 등을 붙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거 딱 끝일 때, 그거 끝일 때도 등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들이 등의 뜻으로 사용이 될 때, 그때 뭐 이상의 뜻으로 사용될 때, 그때는 하여간 저기 그 의존명사로 사용되는 거니까 띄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와 같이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두 개 이상의 사물에 열거하는 구조에서 그런 따위, 예, 등등, 등, 예, 뭐 이상, 뭐 거기까지, 뭐 이런 뭐 뜻으로, 예, 나타내는 경우는 의존명사이므로 띄었습니다. 비읍, 디귿, 기역 등은 파열음이다. 이럴 때 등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등 대신 들을 써도 괜찮은 거예요. 예, 들이 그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처럼 쓰이는 등도 마찬가지이다. 예, 그래서 이렇게 그 등의 뜻으로 들이 사용될 때는, 그런 따위로 사용될 때는 띄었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복수 접미사일 때는 붙여 쓰고, 예, 그런 따위 등의 뜻으로 나타낼 때는 들을 띄었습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61페이지 보실까요? 자, 2번 보겠습니다. 뿐을 볼게요. 뿐. 남자뿐이다, 새뿐이다처럼 체언 뒤에 붙어서 한정의 뜻을 나타내는 경우는 접미사로 다루어 붙여 쓰지만, 그래서 남자뿐이다, 이건 only의 뜻, 예, 한정의 뜻, 예, 그런 뜻으로 쓸 때는 붙여 써야 되겠지만, 웃을 뿐이다, 만졌을 뿐이다, 앞에 그 를, 뭐 은, 던, 뭐 리을, 뭐 을 이런 것들이 이제 오면은, 예, 그거는 이제 그 뒤에 있는 게 수식, 그 뒤에 있는 걸 수식한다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띄어 쓴다는 얘기, 띄어 써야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저기 제가 2번 뿐을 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2번, 3번, 4번, 예, 그 다음에 그 7번에도 해당하는 얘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그 앞에 이제 어간 있죠? 어간, 즉 동사, 형용사, 예, 용언이라고 적겠습니다. 용언에 요게 이제 뭐가 결합하느냐면 뭐 는, 그 다음에 니은, 그 다음에 은, 그 다음에 뭐 던, 그 다음에 리을, 그 다음에 을, 요런 게 이제 오고 뒤에 이제 그 뒤에 요런 그 명사, 예, 즉 체언이 오면은 얘네들이 요거를 수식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앞에 이제 용언이 오면은 뒤에 이제 체언이 오면 요게 수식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붙여서 됩니까? 띄어서 됩니까? 띄어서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의존명사로 사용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에 있는 뿐이나 대로나 만큼이나 차라든지 그 7번의 차, 2, 3, 4, 7번이요. 여기에 앞에 얘네들이 온다 그러면은 띄어쓰세요. 띄어써라. 그 얘기가 바로 2, 3, 4, 7번에 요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자, 는 같은 경우는 현재를 나타내죠. 그 다음에 던 같은 경우는 과거를 나타내고 리을이나 을 같은 경우는 미래를 나타내지 않습니까? 니은이나 은 같은 경우는 뭘 나타낼까요? 요 현재일까요? 과거일까요? 예. 요게 그 예를 들어서 뭐 작은 꽃, 작은 꽃 이러면은 현재입니까? 미래입니까? 과거입니까? 그거는 현재네요. 현재. 그런데 먹은 사과 이러면은 먹은 사과는 어떤가요? 예, 그거는 과거네요. 그래서 그게 그 앞에 뭐가 붙냐에 따라서 이게 요거는 얘네들은 요는 그냥 참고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예, 얘네들은 이제 그 과거가 되기도 하고 현재가 되기도 하는데 그 니은, 은 같은 경우에는 앞에 동사가 오면 요건 과거가 되고요. 앞에 형용사가 오면 요건 현재가 됩니다. 예, 그래서 작은 꽃, 예, 그거는 이제 작다, 그거는 형용사죠. 예, 그러니까 예, 꽃이 예, 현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먹은 사과 이러면은 예, 이거 먹다는 이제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과거가 예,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지금 2, 3, 4, 7번 같은 경우에는 는, 니은, 은, 던, 리을, 을이 이렇게 오는 경우에는 이거는 저 뒤에 있는 게 의존명사로 사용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띄었어야 된다라는 것, 예, 그거를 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고 이제 얘기를 나갈게요. 그래서 자, 2번 보시면 남자뿐이다, 새뿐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요거는 이제 체언 뒤에 붙은 접미사예요. 예, 접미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는 붙여 쓰지만 웃을 뿐이다, 만졌을 뿐이다 이 앞에는 을이 왔네요. 을. 예, 이렇게 을이 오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뿐이 의존명사로 사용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띄었어야 됩니다. 와 같이 용언의 관형사용 을 뒤에서 따름이란 뜻으로 쓰이는 경우에는 의존명사이므로 띄었습니다. 예. 3번도 마찬가지예요. 대로가 법대로 약속대로, 이거는 뭐 기준의 뜻을 나타내는데, 예, 법대로 약속대로 이런 식으로 그 앞에 있는 그 체언에 붙을 때는 조사이니까 붙여 써야 됩니다. 그와 같이란 뜻을 나타내는 경우는 조사이므로 붙여 쓰지만, 예를 들면 아는 대로 말한다, 약속한 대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건 니은이 붙었네요. 예, 예, 니은이 붙어가지고 그래서 저기 앞에 이런 저기 아까 얘기했지만 뭐 니은이나 리을 따위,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수식하는 이런 걸 관형사용 어미라고 그러죠. 예, 관형사용 어미가 올 경우에는 요거는 띄었어야 됩니다. 예, 뒤에 있는 게 그 의존명사로 사용된 거예요. 아는 대로 말한다, 약속한 대로 이행한다. 띄었어야 됩니다. 그와 같이 용언의 관형사용 뒤에서 그와 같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의존명사이므로 띄었습니다. 자, 다음에 4번 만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도 남자만큼 일한다. 키가 전봇대만큼 크다. 라는 식으로 얘기할 때는 요거 붙여 써야 됩니다. 앞에 말과 그 체언이니까 붙여 써야 되지만, 처럼 체언 뒤에 붙어서 그런 정도로라는 뜻을 나타내는 경우는 조사이므로 붙여 쓰지만, 볼 만큼 보았다, 애쓴 만큼 얻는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리을이나 니은 뒤에 관형사용 리을, 관형사용 어미 리을이나 니은 뒤에 왔네요. 이런 경우에는 명사로 사용된 것이니까, 의존명사로 사용된 것이니까 띄었어야 됩니다. 와 같이 용언의 관형사용 뒤에서 그런 정도로 또는 실컷의 뜻을 나타내는 경우는 의존명사이므로 띄었습니다. 자, 이게 2, 3, 4, 7번으로 넘어갈게요. 7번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5번, 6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7번으로 넘어가면 차가 연수차 도미한다. 예, 이거 되게 어려운 말이네요. 연수하기 위하여 도미한다. 미국으로 넘어간다. 미국으로 건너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laughs> 확실히 그 89년에 만들어졌다는 걸 증명하는 그런 예가 되겠군요. 예, 지금은 쓰지도 않는 예. 예, 이런 예처럼 명사 뒤에 붙어서 뭐뭐 하려고의 뜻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접미사로 바로 붙여 쓰지만, 예를 들어서 고향에 갔던 차에 선을 보았다. 예, 갔던 차에 이런 식으로 이번엔 던이 붙었네요. 앞에. 예, 이런 경우에는 관형사용 어미가 결합할 때는, 앞에 붙을 때는 이거는 의존명사니까 띄었어야 되는 겁니다. 와 같이 용언의 관형사용 뒤에서 어떤 기회에 겸해서라는 뜻을 나타내는 경우는 의존명사이므로 띄었습니다. 그래서 뿐, 대로, 만큼, 차 이런 것들은 앞에 관형사용 어미가 오면 의존명사로 사용되니까 띄었습니다. 하지만 앞에 체언이 오면은, 예, 그거는 이제 뭐 접미사나 조사로 사용되는 거니까 붙였습니다. 그렇게, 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으로 올라갈게요. 5번으로 올라가서, 자, 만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예, 이것은 그것만 못하다. 에서처럼 체언에 붙어서 한정 또는 비교의 뜻을 나타내는 경우는 조사임으로 붙였어요. 그러니까 떠난 지 사흘 만에 돌아왔다. 온 지 1년 반 만에 떠나갔다. 이런 식으로 사흘 만에, 예, 이렇게 만 같은 경우가 이제 시간의 뜻으로 나타낼 때, 예, 그럴 때는 이제 띄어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이렇게 그 only의 뜻, 단독의 뜻으로 사용됐을 때는 저희 그거니까 조사니까, 예, 붙여 쓰지만 사흘 만에 돌아왔다. 이런 식으로 시간의 뜻으로 사용됐을 때는 의존명사니까 띄어 써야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경과한 시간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의존명사이므로 띄어 쓴다. 자, 6번도 마찬가지예요. 아까는 설명드렸죠. 6번의 지 같은 경우가 시간의 만과 마찬가지로 시간의 뜻으로 사용됐을 때는 의존명사니까 띄어쓰지만, 그렇지만 큰지 작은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사용될 때는 요거 은지가 큰지 작은지 이런 식으로 의문형이에요. 질문을 하는 질문형 종결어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저기 그 은지가 하나니까, 는지가 하나니까, 예, 그럴 때는 붙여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6번에 집이 큰지 작은지 모르겠다 해서 쓰이는 지는 어미의 일부, 의문형 어미의 종결어미의 일부이므로 붙여 쓰지만 그가 떠난 지 보름이 지났다, 그를 만난 지 한 달이 지났다, 이런 식으로 와 같이 용언의 관형사용 뒤에서 경과한 시간, 아까 만하고 똑같아요. 예, 경과한 시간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의존명사이므로 띄어 쓰는 겁니다. 그래서 만과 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뜻으로 사용됐을 때는 띄어 쓰지만, 예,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붙여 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8번으로 넘어갈게요. 8번으로 넘어가면 판이 노름판, 씨름판, 웃음판처럼 쓰이는 합성어를 이루는 명사, 쓸 때는 합성어를 이루는 명사이므로 붙여 쓰지만 바둑 한 판 두자, 장기를 세 판이나 두었다, 이런 식으로 앞에 수관형사가 나오면, 예, 뒤에 있는 것들이 다 의존명사로 사용이 되는 거죠. 한 판, 세 판 이런 식으로 앞에 한, 세 이런 식으로 수관형사가 나오면 뒤에 판이 의존명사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띄었어야 됩니다. 와 같이 수관형사 뒤에서 승부를 겨루는 일의 수요를 나타내는 경우는 의존명사이므로 띄었습니다. 그래서 수관형사 뒤에서는 판은 띄었습니다. 그렇지만 체언에서는 그 뭐 노름판, 씨름판 이런 경우에는 예, 요거는 저기 합성을 이루는 명사니까 붙여 쓴다. 예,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렇게 그 1번서부터 8번까지는 어떤 경우는 붙여 쓰고 어떤 경우는 붙여 쓰지 않는, 예, 그런 경우를 이제 예를 든 것입니다. 붙여 쓰지 않는 경우는, 예, 의존 명사이기 때문에, 예, 띄어 쓴 것입니다. 자, 62페이지 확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은 것에 오표하시오. 나도 할 수 있다. 자, 다 붙여 쓰나요? 띄어 쓰나요? 자, 이거 기억하신지 요 항목을 기억하신지 모르겠지만 이 항의 내용은 의존명사 할 때 띄어 쓴다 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할 수, 수가 의존명사거든요. 할과 수 띄어 쓰고요. 그 다음에 수가 있다, 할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수가 있다의 주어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 동사 띄었습니다. 그래서 할 띄고 수 띄고 있다 이런 식으로 써줘야 맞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시면 크게 화내실 텐데, 화내실 터인데, 화내실 것인데, 것이나 터나 이런 것들을 다 의존명사예요. 그래서 화내실 텐데가, 요게 텐데가 터인데를 줄임말이에요. 터인데. 그래서 터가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이거 띄었어야 됩니다. 화내실 띄고 텐데 뒤에 걸 써줘야 맞습니다. 내일 비가 올 거야, 올 것이야 이 말이죠. 올 것이야. 예, 이게 것이 준말로 거가 되기도 하는데요. 예, 그러니까 올 것이야가 거야가 된 거죠. 그러니까 것과 거 같은 경우에는 것은 뭐 대표적인 의존명사 아닙니까? 예, 역시 그 것의 줄임말인 거도 의존명사입니다. 그래서 띄어 쓰는 거 맞습니다. 올 거야 띄고 올 띄고 거야 그렇게 써야 맞습니다. 참고로 그 친구는 내일 미국으로 떠날 걸, 예, 떠날 것을 여기서 줄임말일까요? 예, 떠날 것을 좀 이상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을 거를 그냥 하나의 추측 그 의미를 담은 그런 종결어미로 하나로 뒀습니다. 그래서 을거는 요건 하나예요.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띄어쓰지 않습니다. 붙였습니다. 떠날 걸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뭐 저기 그 이렇게 올 거야 이거는 저기 것이 살아있지만 떠날 걸 이거는 것이 살아있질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의존 그 하나의 어미로 보아서 붙여 쓴 것입니다. 그건 내가 할게. 요 할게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이제 자기 약속형 종결어미인데 그 내가 하겠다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이렇게 할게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리을게가 하나의 종결어미니까 붙여 써줘야 됩니다. 띄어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을 거야, 을 것이야 이런 경우만 띄어쓴다. 예, 을 걸, 을게 이런 거는 붙여 쓴다. 예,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문으로만 들었을 뿐이다. 예, 뿐이다. 요 뿐 같은 경우에 요거 저기 앞에 관형형 어미가 오면 띄어 쓴다고 얘기했죠. 예, 그러니까 들었을, 요거 을이 왔으니까 띄어 써야 됩니다. 들었을 뿐이야. 예, 들었을 뿐이다. 뒤에 게 맞습니다. 그런데 참고로 그 아이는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할 때는 앞에 뭐 체온이라든지 아니면 뭐 에서 이런 뭐 조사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그 저기 그 뿐이 그 단독형 그 단독의 의미로 사용된 접미사기 때문에 앞에 말하고 붙였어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붙였어야 되는 게 앞에 게 맞습니다. 자, 그다음에 본대로 들은 대로 이야기를 해보아라. 요 대로도 마찬가지죠. 예, 대로도 요 앞에 관형사용 어미가 오면 띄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본대로 들은 대로 띄었어야 되고요. 하지만 참고 보시면 처벌하면 법대로 하라 라는 식으로 앞에 체언이 오면은 요거는 대로는 조사로 사용이 된 것입니다. 붙였어야 됩니다. 앞에 게 맞고요.
자, 그다음에 먹을 만큼 먹어라. 이런 식으로 만큼이 쓰이면은 이제 먹을 같은 경우에 앞에 이제 그 관형사용이 사용이 됐죠. 예, 그래서 을이 사용됐으니까 관형사용 어미가 사용되면 만큼이 의존명사니까 띄어쓴 것 뒤에 게 맞고요. 그런데 끈기만큼은 남에게 뒤지지 않는다. 예, 끈기만큼 요거는 이제 만큼은 조사로 사용이 된 것이죠. 예, 그래서 앞에 거하고 끈기가 앞에 체언이니까 이럴 땐 조사로 사용되어서 앞에 거하고 붙여서 해야 됩니다. 자, 도대체 이게 얼마만인가? 예, 만 같은 경우에 만이나 지 같은 경우는 시간 경과의 뜻, 시간의 뜻으로 사용됐을 땐 띄어쓴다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얼마만인가 이렇게 예, 그 뒤에 걸로 그 뒤에 게 맞고요. 띄어쓰는 게 맞고요. 돈을 얼마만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그 어떤 한정의 뜻, 예, 이런 뜻으로 사용될 때는 예, 그럴 때는 앞에 이런 조사로 사용된 겁니다. 그래서 예, 붙였어야 됩니다. 돈을 얼마만 주세요. 예, 이렇게 붙여서 주시고요. 그가 떠난 지 오래다. 역시 그 지가 만과 마찬가지로 시간의 뜻으로 나타났을 때는 의존명사로 사용돼서 띄었어야 됩니다. 그래서 뒤에 게 맞지만 얼마나 부지런한지 예, 세 사람 몫의 일을 해낸다. 얼마나 부지런한지 예, 그 사람이 얼마나 부지런한지 이렇게 얼마나란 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얼마나 이제 의문형 그거잖아요. 저기 의문형 그 저 부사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부지런한지 요게 니은지가 의문형 종결어미로 사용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붙여 쓰는 앞에 게 맞습니다.